땀나면 화장이 좀 지워지잖아. 이거 어떻게 관리?
맞아. 그냥 화장 다 지워.
뭐야? <laughs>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아, 그건 픽서보다 강한 개념이야.
발라서 물을 맞아도 절대 지워지지 않게끔. 그치? 하나, 둘, 셋.
둘, 셋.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beauty 크리에이터 기린입니다.
안녕하세요. 피부 미용하고 있는 의사 이종진입니다.
아, 나는 진짜 요즘 날씨 때문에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요, 진짜.
아, 진짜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요새 그냥 벌써 삼십 도를 넘고 삼십오 도, 삼십사 도 막 이러는데 요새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요.
거기다 습도도 너무 높아.
습도 높으니까 이게 짜증나고 날씨 때문에 이번 한 주가 사실 차만 타고 다녀서 모르긴 했어.
아, 돌아버려. 아, 뭐, 뭐야? <laughs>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이 열이 굉장히 많이 높고 여름철 뷰티의 검색량이 백이십사 퍼센트였나? 굉장히 많이 높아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여름철 뷰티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저희가 자외선 차단제, 여름철 자외선 차단과 여름철 좀 메이크업의 팁을 조금 한번 알려드리면 어떨까 해가지고 오늘은 요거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빼놓을 수 없지. 너는 메이크업 할 때 어떤 걸 주로 신경 써?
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매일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진짜 유분이 많이 나타나는 피부라서 화장이 무너지지 않게끔 진짜 탄탄하게 메이크업을 하는 거.
아, 여름에 최악이지. 아, 음.
자외선 차단제를 나는 한 세 개인가? 두 개인가 쓰거든. 세... 여기? 여기? 여기?
아, 각 다른 걸, 다른 종류를 쓰는구나.
어, 그치, 그치, 그치. 어. 제가 티저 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선스틱은 제가 가지고 다니면서 목 부분에 발라주고, 얼굴에 바르는 선크림이 솔직히 선크림이 요만하잖아요.
아, 진,
거의 오십 밀리리터, 삼십 밀리리터 이런데 요거를 바디에 바르면 얼마나 아까워.
그쵸. 아깝지.
근데 이제 듀이트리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진짜 큰 용량으로 나오는 그 바디용, 그치, 선크림이 있는데 그건 진짜 마음 놓고 발라도 될 정도로.
어, 어, 대용량. 그거 진짜 너무 중요해. 항상 환자들 상담할 때 선크림 맨날 바르고 가잖아.
음. 음.
근데 어떻게 바르세요? 라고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내가 생각할 때 늘 부족하게 발라.
음.
모두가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다 부족하게 발라.
음, 음, 음.
어, 왜 이렇게 많이 발랐어요? 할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발라야 되거든.
아, 그게 제일 맞다. 근데 본인은 그걸 실천하고 있는지.
사실 나는 귀찮아서 안 발라.
귀찮. 미용 의사가.
아니, 물론 야외 활동할 땐 바르지. 야외 활동할 때는 두 시간마다 발라. 그게 진짜 국룰이야.
어, 진짜? 헉, 어.
근데 나는 맨날 차 타고 다니지, 뭐 사무실 안에 있지, 병원 안에 있지, 뭐 사실 햇빛을, 물론 이제 창문을 통해서 들어온 햇빛이 있겠지만 그렇게 노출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사실 좀 잘 안 바르고, 내가 워낙 하얗잖아.
음. 음.
그래서 잘 타지도 않아 심지어.
음. 음, 음, 음.
근데 물론 타지 않는다고 노화가 되지 않는 건 아니지만 잘 안 바르는 편이야. 좀 방심하는 거지 나도.
나는 어쨌든 메이크업을 배웠지만 잠깐 대학 시절에 피부학에 대해서도 살짝 공부를 했었단 말이야.
그치. 음, 음, 음.
근데 이제 자외선이 이제 노화의 주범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
완전
선크림을 보면 에스피에프 지수가 있잖아.
맞지.
요 높은 거를 한 번만 바르는 게 나으냐, 아니면 좀 낮더라도 여러 번 바르는 게 나으냐.
이거는 무조건 정답이 정해져 있어. 한 번 센 걸 바르고 계속 쓰는 것보다 약한 걸 바르더라도 그냥 두 시간마다 더 바르는 게 나아.
음.
이거는 그냥 답이 정해져 있는 문제야.
이게 또 귀찮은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많이 힘들다.
어, 그치. 근데 우리의 피부가 노화되지 않게 지키려면 사실 그게 제일 중요해.
음. 솔직히 나 같은 경우에는 얼굴에 메이크업을 매일 하기 때문에 얼굴은 덧바르기가 힘들거든.
음, 나 그 질문 있어. 근데 우리는 맨날 덧바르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음.
근데 메이크업을 덧바르라고 하는데 나도 방법을 모르겠는 거야.
그 요만한 그 하나씩 들어가 있는 패드가 있거든. 이렇게 뜯어서 그걸로 그냥 화장 다 지워.
어.
아이 메이크업 제외한 요 얼굴을 다 지웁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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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싹 지우고 선크림 바르고 그 위에 다시 쿠션으로 수정을 하는 편이야.
그 이제 리무버 패드 뭐 이런 건가?
그치? 화장 수정 패드가 있어.
수정 패드. 아, 음,
아, 브랜드를 까먹었는데 더보기란에서 확인하도록 하시죠. <laughs> 나 같은 경우에는 땀이 진짜 많거든.
음.
진짜 그래서 스트레스를 진짜 많이 받아. 항상 데오드란트도 뿌리고 요새 막 그거 하던데 막 드, 드리, 드, 드리클로 그거를 바르면은 뭐 땀이 안 난다 얘기를 하는데 나는 이거 진짜 너무 궁금했어.
드리클로. 음, 음. 궁금하지? 내가 제대로 설명해 줄게. 드리클로는 그 안에 이제 아주 작은 입자 같은 게 땀샘을 물리적으로 막는 거야. 그러니까 땀이 안 나는 거 맞아.
음,
근데 한 번에 되는 건 아니고 이게 한 몇 번 나도 하거든.
음.
나도 하는데 나도 겨드랑이에 땀이 많아서 근데 드리클로를 한 달 정도 쓰니까 안 나. 그러니까 일주일 간격으로 네 번 쓰니까 안 나. 근데 드리클로 쓸 때 여러분들 <laughs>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겨드랑이에서 땀이 안 나면 다른 곳에서 땀이 나고.
나 이거를 물어보고 싶었던 게 그, 그 썰을 들었어.
어,
겨드랑이에 발랐는데 어쨌든 몸에서는 땀이 배출이 돼야 되잖아.
땀이 나. 음.
무릎에서 땀이 난다.
아, 무릎에서 나면 다행인데 막 인중에 콧잔등에 땀 이렇게 막 맺히고 근데 그 양이 늘어나니까 드리클로 같은 경우 어떤 분들은 또 자극적이거든.
<laughs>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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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자극적인 것 때문에 좀 너무 가렵다, 화끈화끈하다 이런 분들이 있어.
음, 음,
그러면 좀 안에 들어가 있는 그 약품의 농도가 낮은 좀 순한 제품들이 국산 제품으로 좀 더 찾아봐서 하면 좋을 것 같아.
음. 음. 나 같은 경우는 열감도 많고 또 땀도 되게 많고 집에서 관리하는 거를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거든.
음, 음,
피부과에서 나같이 열감이 진짜 많고 요런 거에 대한 관리가 또 따로 있나?
음. Cryo 관리하면은 시원하고 되게 좋아. 그 cryo라는 뜻이 이제 차갑다 이런 뜻인데 그런 관리를 좀 피부과에서 주기적으로 받으면 되게 좋을 것 같고, 하지만 그거 하면서 다른 관리도 겸사겸사 받으면 피부는 무조건 좋아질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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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좀 추천드리는 거는요, 같이 필링을 조금 일주일에 한 번씩 가볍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좋은 거는 아쿠아필.
음.
음, 그런 것들 진짜 사실 많이 하시거든.
아쿠아필. 그치.
근데 그 맛이 있어. 촉촉촉촉 하면서 뭐가 피지가 뽑히는 맛이 있어. 그래서 그런 것들 받으면은 특히 남성분들 되게 좋아.
어. 네, 나 같은 경우에는 진짜 수부지 피부라서 여기는 좀 괜찮아요.
음,
여기는 괜찮은데 여기서 유분이 진짜 많이 폭발을 하는 편이라서 약을 먹으면서도 관리를 하거든.
아, 어렵지. 음, 음, 음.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줄 수 있는 게 약물 말고 따, 다른 게 있나?
나는 의사다 보니까 시술로 접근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우리가 요즘에 많이 하는 리쥬란 시술이나 아니면 스킨바이브 같은 물광 주사 시술도 괜찮아.
음. 음.
또는 릴리드 M 같은 것들, 어, 이런 것들은 지속기간은 좀 짧을지 몰라도 그 즉각적인 아주 속에서 차오르는 물광 느낌이 있거든.
음. 음. 음.
왜냐면 이제 주사로 안쪽부터 채워 넣으니까.
음. 음. 음.
근데 걔네들이 이제 히알루론산이라는 성분인데 걔네가 들어간 물을 주변에서 끌어당기거든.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들어가면은 속건조가 개선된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지 우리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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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유수분 밸런스 당연히 맞춰지는 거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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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면서
그런 거 중요하지.
나는 화장을 잘 안 하잖아.
음.
근데 가끔 화장할 때는 그런 게 있어. 땀나면 화장이 좀 지워지잖아. 이거 어떻게 관리해?
맞아. 요새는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 거긴 한데 진짜 키링 형태로 진짜 많이 나오거든?
또 키링이야?
<laughs> 아니, 어, 키링, 키링 형태로 되게 많이 나와서 가지고 다니면서 나는 선크림으로 밀어내는 경우도 되게 많아.
아, 너 노이로제 걸릴 거야. 꿈에 나올 것 같아. 어,
화장을 수정할 때 패드로 밀어내는 것도 괜찮지만 선크림을 그냥 화장한 상태에서 짜서 화장을 녹여.
어, 그거 되게 꿀팁이다.
어, 그리고 패드로 닦아내.
음, 음, 음,
그리고 쿠션을 얹는 거지. 요새는 워터프루프가 웬만한 화장품에서는 거의 다 기능이 탑재돼 있다고 보면 돼.
음,
하지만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 뭐 눈썹 그렸는데 땀 흐르면 여기만 지워지는 경우 있잖아.
음, 음.
요럴 때는 sealer라고 하는 제품이 있어.
실러.
어, sealer는 코팅 시켜주는 제품이야.
아,
이거는 뭐 들어봤을 수도 있는데 워터밤 같은 뭐 페스티벌이나 이런 데 갈 때 아티스트들은 픽서도 진짜 많이 뿌리지만 요 눈썹 같이 잘 지워지는 부분에는 sealer를 발라서 물을 맞아도 절대 지워지지 않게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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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그런 픽서보다 강한 개념이네, 실러가.
그치? 코팅 시켜주는 거야 그냥.
코팅이니까.
근데 sealer를 얼굴 전체에 바를 수는 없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픽서를 단계별로 쓰고 sealer로 약간 눈썹이나 아이라인 같은 데 발라주면은 훨씬 더 오래 유지되는 메이크업을 만들 수가 있다.
와, 너무 재밌다. 나랑 <laughs> 전혀 다른 세상 사람 같아.
자외선 차단과 여름철에 관리를 진짜 잘하는 게 중요하지만 또 어떤 아이템으로 관리를 하냐가 진짜 많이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여러 개를 조금 뽑아왔다.
그렇지. 템빨.
네, 템빨!
아, 템빨 중요하지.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가 요 세 가지 제품을 준비를 했는데 하나는 뭐 내가 직접 가지고 온 애장품이고, 애장품 한번 맞춰보실래요?
음. 누가 봐도 기린이라고 적혀있어. 누가 봐도. 어.
나 누가 봐도 기린이라고 적혀있는 이거는 파티온에서 나를 위해서 직접 만들어서 보내주신 제품이기도 하고, 어, 이거는 내가 가지고 다니는 제품이야.
음. 아, 진- 어, 진짜 짱이다. 이거 진짜 애정 가겠다. 음.
일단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건 비플레인의 쿨링 선크림입니다.
쿨링.
쿨링이 들어가 있어서, 그치, 얘는 바르면은 얼굴에서 즉각적으로 한 십 점 오 도 정도의 열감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고, 그 비플레인이 원래 녹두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거든.
이름부터 시원해. 어. 우와. 오. 음.
이게 녹두 팩, 녹두 클렌저 이런 걸로 되게 유명한 브랜드인데, 녹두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촉촉하면서 산뜻하게 쓸 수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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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녹두 선크림이 왜 좋으냐면 일단 굉장히 수분감이 많기 때문에 진짜 그냥 슉샴입니다.
음. <gasps> 오.
샥! 그냥 진짜 촉촉하게 들어가요.
진짜 촉촉하네.
어. 근데 이게 수분 선크림이라고 해서 이제 막 촉촉한 것보다 약간의 보송함도 살짝 느껴지는 그런 타입이라서, 난 너무 촉촉한 거 좀 별로예요, 유분감 많은 거 별로예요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쓰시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응. 어, 어, 어. 음.
이건 비플레인은 거의 믿고 쓰는 제품이다.
믿고, 믿고 쓰는 비플레인. 내가 생각했을 때 제일 좋은 거는 백탁이 없어.
어, 맞아.
어, 백탁 전혀 없네.
맞아, 맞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선 스프레이지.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나는 얼굴보다는 요 바디.
음.
근데 솔직히 이거는 휴대하기가 조금, 나같이 만물상인 사람한테는 상관이 없지만 여행 다닐 때는 좀 괜찮긴 하겠다.
음.
선 스프레이기 때문에 바르기 귀찮다, 뭐 바를 때 손에 뭐 이렇게 묻는다, 뭐 이거 귀찮아 하시는 분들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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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냥, 그냥 뿌려주면 된다.
음.
한번 써볼래?
하나 그래도 말하고 싶은 거는 이렇게 했을 때 한번 발라주면 좋아.
응. 아, 난, 난 싫어.
어. 왜냐면 코팅 시켜주듯이. 예, 빈틈. <laughs>
그래서 피부톤이 이렇게 차이가 나나 보다.
아, 아, 그런가 봐.
어, 선 스프레이기 때문에 그냥 어디서나 뿌리기도 좋고 덧바를 때 좋다.
어, 그래. 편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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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됐다. 음,
지금 발랐을 때 끈적임이나 이런 게 안 느껴지잖아.
음, 음, 음.
요게 나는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산뜻해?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건 파티온의 선 제품인데요. 요거는 본품이 따로 있어.
음.
이거는 원래 증정용으로 키링으로 나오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정말 나를 위해서 스페셜하게 파티온에서 만들어준 제품이기 때문에 여기 보면 기린, 어, 원래 이렇게
키링, 키링. 그러니까 원래 키링 맞는 거지? 기린이라서 키링으로 만들어준 건 아니고 그냥 원래 키링으로 나온 거지?
아니야.
알았어.
<laughs> 여기 보면 내, 내 이거 기린 이것도 만들어 주셨거든요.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요 정말. 근데 요거는 이제 다 알고 다니면서 내가 이제 메이크업 수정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했잖아.
그치.
이제 좀 선크림을 짜고 밀어내고 한 번에 하는 게 좋다. 근데 요런 게 있으면은 가방에 들고 다니다가 그냥 쭉 짜서 얼굴에 화장 녹인 다음에 다시 메이크업 수정할 수 있게끔 요런 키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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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 내 가방에 달고 다녀봐. 얼마나 귀엽겠어. 스티치 옆에 또 이렇게 딱 있다.
사실 나도 놀리려고 얘기했는데 요즘 많이 보이더라.
응, 응, 응,
이렇게 키링처럼 나와서 좀 뷰티템인데 패션에도 조금 도움이 되는 그런 템들이 있는 것 같아.
응.
되게 귀엽네.
음, 너무너무 좋지. 이런 거 가지고 다니면.
음, 난 안 할게.
근데 나 한 가지 궁금한 거 있어. 이거 질문해도 돼?
어, 약간 긴장되긴 하는데 <laughs> 해봐.
이게 선크림을 보면은 이게 다 달라.
음.
피에이 땡땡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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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가 뭐 네 개가 있는 것도 있고 세 개가 있는 것도 있고 두 개가 있는 것도 있고 막 이러잖아.
어. 음.
이게 뭔 차이야?
간단하게 이야기하면은 피에이는 유브이에이를 보호하는 지수. 플러스는 당연히 많으면 좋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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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냥 내 생각에는 플러스가 두 개 이상은 붙어 있어야 좋을 것 같고, 에스피에프는 사실 이게 삼십이든 오십이든 막 엄청나게 그 차이가 크진 않거든.
음, 음,
그냥 진짜 자주 발라주는 게 제일 좋고, 내 생각에는 에스피에프 이십이나 삼십 이상이면 충분.
음.
음, 그 정도 기준을 가지고 접근하면 좋을 것 같아.
요거를 보니까 뭐 논코메, 논코메도제닉?
아, 어, 어, 어.
요거는 뭐야?
이게 말이 좀 어렵지. comedogenic이 뭐냐면 comedo가 여드름이라는 뜻이거든. 근데 genic이라는 게 뭔가를 발생시킬 수 있는, 발생시키는 이야.
음, 음,
그러니까 comedogenic은 여드름을 발생시킬 가능성이 있는 성분들이고, 앞에 non이 붙으니까 non-comedogenic, 여드름을 발생시키는 성분이 없다라는 거를 강조하는 멘트인 거죠.
음. 오, 논코메도제닉.
음, 음.
요거는 그러면 되게 가볍게 바르면서 트러블이 없게, 그리고 좀 산뜻하게 바를 수 있다.
음. 음. 음, 뭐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그런 성분이 없으니까 트러블에서 좀 자유롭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오늘 이렇게 자외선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어땠어?
아, 사실 나는 이 얘기를 너무너무 하고 싶었어. 진짜 늘, 늘 하고 싶은 말은 그거밖에 없어. 자주 발라야 돼.
자주 발라야 된다.
어, 그거 이길 게 없어.
자, 이제 우리의 항상 마지막을 장식하는 시간이 왔습니다.
자, 하이라이트죠.
띠뷰띠뷰실의 마지막, 우리 또 띠부실을 채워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짜잔. 오늘도 너무 귀엽죠?
이거 너무 귀엽다. 자외선에 대해서 열띤 토론을 했는데 추억을 한 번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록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진짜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 여러분들이 좀 민감한 피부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수 있고, 내가 이거를 썼는데 정말 좋았다, 이런 제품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댓글에 한 번씩 써주시면서 소통해 주시면 보시는 분들도 어, 요 제품도 좋구나 느끼실 수가 있으니까 댓글과 좋아요 소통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경험 많이 공유해 주시면서 소통하면 좋겠고요. 다음번에도 더 유익한 정보와 재미있는 정보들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안녕!